자, 나훈아 씨의 노래입니다.
아무도 잡지 않는 바람 부는 언덕에 이름 모를 잡초야. 한 송이 꽃이라면 향기라도 있을 텐데 이것저것 아무것도 없는 잡초라네.
나훈아.
나훈아 씨.
나훈아 씨.
자,
요거는 상대적으로 좀 최진영 씨가 유리할 것 같은데 모르죠 또.
예.
최진영 씨 흉내낸 거 처음 봅니다.
아, 아무도 찾지 바람 부는 언덕에.
똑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최진영 씨 팔 걷었습니다.
코스모스 피어있는.
아!
최진영 승.
최진영 씨 승리.
다음 출연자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불광동의 카리스마 최진영입니다.
최진영 씨가 부릅니다. 나훈아의 건배.
냉정한 세상, 허무한 세상, 알고도 속고 모르고도 속는 세상. 팔자라고는 생각을 하고 가엾은 언니 원망일랑 말아라. 가난 세월에 정가는 청춘에 너나 나나 밀려가는 나그네 빈잔에다 꿈을 채워 마셔버리자. 술잔을 높이 들어라. 건배 건배. 감사합니다.
다음 가수.